마늘 한쪽이 몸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아시나요? 오늘은 과학이 인정한 진짜 효능만 탑파이브로 정리합니다. 일 위. 심혈관 보호 효과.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동맥 경직을 줄이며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는 게 여러 임상 연구에서 반복 확인됐습니다. 심장학회에서도 확실한 근거 있음으로 분류합니다. 이 위. 항염 항산화 효과. 마늘 추출물은 체내 염증 지표를 낮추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세포 손상을 막습니다. 겨울 면역 저하 때 특히 도움됩니다. 삼 위. 면역력 강화. 엔케이세포 활성 증가, 면역세포 반응 향상 등 면역 기능 개선 효과가 실제 사람 대상 연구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사 위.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LDL 콜레스테롤을 소폭 낮추는 효과가 있고 LDL 산화 억제로 혈관 손상을 줄입니다. 오 위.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 알리신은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에 직접 작용하는 강한 항균 물질입니다. 감기 기관지 관리에 보조 역할이 인정됩니다. 심혈관, 면역, 항염. 마늘의 효과 많지만 과학이 인정한 것만 알고 먹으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건강 지키는 작은 실천, 구독, 좋아요 함께해요.